시작했어요.
안녕. 지윤이의 요리교실 출발!
제발.
오늘은 해물 파스타 소스를 직접 만들어서 스파게티를 해먹을 거예요. 짠!
그러면 새우도 넣을 거예요?
새우도 넣어야죠.
해물이야?
그럼요. 새우, 오징어.
아싸! 새우, 오징어, 토마토, 양파, 올리브유.
그렇죠.
게다가 파슬리가 들어갑니다. 우와. 요리에 집중하세요.
네. 이거 한번 닦고.
요리사님, 저는 뭘 하면 될까요?
자,
양송이 버섯도 넣어야겠네. 어때요?
잘 어울리겠죠?
양송이 버섯은 필수죠. 여기에 새로 사온 새우가 들어갑니다. 새우는 생소하시겠지만 이렇게 생겼다고요. 새우 짱이죠.
토마토를 물에다가 살짝 데칠 겁니다.
알겠습니다.
토마토 하나만 더 합시다.
토마토 하나 더해요?
많으니까.
5개? 근데 너무 멀리서 찍는 거 아니야? 왜냐면 음식을 어떻게 만드는지 직접적으로 보여줘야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저기선 우리 형체만 보여, 솔직히.
그러면은
내 말이 맞죠? 너 똑똑하죠, 좀?
그럼 여기다 데치나?
나 좀 똑똑하지 않아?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지금?
근데 나는 그렇게 구체적인 거 보여줄 생각이 없었어, 사실.
아, 그래? 근데 우리 형체만 보여.
그냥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것만 보여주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요?
예.
그래도 직접 만드는 거니까 요리 과정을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이거 뜯었네?
응, 내가 뜯었지.
깜짝 놀랐다, 그냥.
사진 이상하게 찍는다.
재료들을 한번 찍어봐, 좀.
재료들을?
이게 들어갔다는 거. 키를 여기다 놓으면 안 되지.
키 거기 있었어.
아, 그래?
응.
여긴 음식물 전용이에요? 여기?
이따 다시 물어볼까요?
아니, 전용이로 쓰기로 했어요, 제가. 선택 결정을 했어요.
결정을 하셨군요.
네.
이 파란 색깔이 화면에 잘 안 잡혀요.
그냥 하얗게 보여요?
아쉽다. 우리 방향을 수정해서 재료를 이렇게 손질하고 얼굴을 직접 보이게 하는 건 어떨까요? 얘는 너무 형체만 보여. 그지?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